구스마일 구독 이벤트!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주신 분들에게 기프트카드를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또한 생방송에 참여하셔서 기회를 얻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으로 하이쿠! 반갑습니다. 구스마일입니다. 칠월 이십팔일자 영웅 등급표 갑니다. 예, 오늘 첫 시작 화면을 약간 자랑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자랑하려고 한 게 아니라 진짜 제가 지금 어, 백이 분과 점수 차이가 한 백 점 납니다. 제가 보기에 한 이백 위 안에 들은 것 같은데 지금 랭커들과 종종 매칭이 되고 지금 랭커 분들하고 결투를 섞으면서 정말 큰 경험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 경험들을 충분히 영웅 등급표에 녹여낼 수가 있게 됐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예, 자랑도 살짝 섞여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나 등급표는 피브이이, 어, 섬멸제 어려운 구간 깨기, 빠른 사냥 등등의 범용성도 포함을 시킵니다. 일본 공식 사이트, 한국 공식 사이트들의 정보를 또 토대로 만들어 칩니다. 신캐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많이들 기다리셨죠? 그러나 성급하게 올리면 잘못된 정보를 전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캐 나오고 지금 꽤 시간이 지났어요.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혔어요. 등급표 출발! 에스에스 등급 일 위 코서입니다. 예, 뭐 신캐들 나오고 뭐 아, 네. 어, 여전히 일 위는 코서로 다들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장점 Invasion Arrow, 스킬카드 rank up, 공격 스킬 사용 불가, Arrow Shot, 전체 필살기 게이지 깎아내리는 필살기, 피브이피에서도 최강인데다가 섬멸전, 퀘스트 깨기, 범용성에서도 최강, 대체 영웅 없는 부분에서도 최강이라서 그렇습니다. 에스에스 이 위 나태킹입니다. 너무나 무서운 석화 견제, 그리고 이게 너무 좋습니다. 얘 이것 때문에 순위가 안 내려가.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신캐들, 어, 우리 아군한테 뭐 어떤 해로운 디버프 입혀가지고 뭔가 하는 전술들이 꽤나 나왔어요 지금. 그거 풀어버리면서 필살기 날리고 이런 어떤 이 하여튼 이거는 와, 디버프를 풀면서 힐한다는 이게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제가 더 느낍니다. 그리고 바로 이 필살기, 이 필살기 때문에 순위 잘 안 내려갈 거예요. 필살기 강화 제대로 된 사람한테 이걸 허용하는 순간 급판 끝납니다. 그러니까 다 죽어요. 다 죽는다고. 진짜 최고의 필살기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필살기 중에서는. 자, 피브이피뿐만 아니라 섬멸전, 응? 그죠? 퀘스트, 어? 범용성에서 또 따라올 자리 잘 있습니까? 그냥 더 설명하면 입 아프다. 구스 구스. 에스에스알 등급 삼 위. 구스와는 정말 인연이 없는 바로 그 영웅 복수 헬브람입니다. 너무나 막강한 필살기 견제, Fog Wave, 아름다운 스킬 석화, 그리고 필살기 full up을 하면 센 그 필살기입니다. 필살기 up을 좀 못한 분의 헬브람 필살기는 되게 좀 간지러울 때가 있는데 full up 되어 있거든요. <laughs> 좀 위로 올라오니까 맞으면 또 이거 막 박살납니다. 솔직히 헬브람이 이 위 할 수도 있는데 헬브람이 삼 위로 내려온 이유는 헬브람을 강력히 저격하는 코인 다이앤 때문입니다. 헬브람도 마찬가지로 피브이피뿐만 아니라 섬멸전, 퀘스트, 사냥 뭐 못하는 게 없는 범용성이 뛰어난 영웅이죠.
자, 오늘은 등급표 에스에스 영웅은 이렇게 세 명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 플러스로 내려갈게요. S보다는 좀 좋으나 에스에스보다는 범용성 면에서 조금 떨어진다는 이유입니다. S 플러스 일 위 코인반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S 플러스 등급부터는 그냥 재미로만 들으세요. 순위를. 진짜 순위를 먹일 수가 없어요. S 플러스부터는 정말 자기 손에 잘 맞는 캐릭터가 최고일 수 있습니다. 제가 더 다양한 랭커 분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위로 올라올수록 덱이 되게 다양해요. 여러분, 덱이 획일화된 곳이 오히려 플래티넘 요런 데 있죠. 요런 데 덱이 획일화돼 있는데 올라오니까 진짜 다양해요. 설명드릴게요. S 플러스에서 다양화가 나옵니다. 자, 반 무서운 거야 뭐. 자, 반 전체 강탈, 막강한 전체기, 두말하면 잔소리죠. 이게 최고의 장점이에요. 반이 조금 사라지는가 했다가 다시 또 많이 보이는 이유가 코인 다이앤이랑 나테킹 같이 쓰는 덱한테 그러면 속성상 파란색이 두 명이잖아요. 진짜 이다다꾸지 잘못 나오면 그냥 다, 다 끝나쁘거든. 아, 그게 여전히 좋아요. 여전히 좋은, 정말 빼나 싶다가 또 다시 들어오는 그런 영웅입니다. 자, 반은 피브이피에서 굉장히 뛰어나고 빠른 사냥에서 굉장히 뛰어나죠. 대신 섬멸전에서는 못 쓴다는 건 아닌데 거의 뭐 좀 약하죠. 약세죠. 확실히 에스에스 tier 애들보다 범용성에서 한 단계 아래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S 플러스 이 위 코인멀린입니다. 장점, 강력한 필살기 견제와 함께 삼백 퍼센트라는 딜을 꽂는, 이성만 돼도 삼백 퍼센트. 저는 요걸로 킹을 one kill 낼 때도 꽤 있습니다. 딱 한 방에, 요거 한 방에 킹을 잡기도 합니다. 심지어 그것도 랭커분 킹을 그렇게 잡은 적이 있어요. 누가 뭐 멀린이 딜이 아쉽다고 하시던데 근데 그 글을 본 적 있거든? 아니요, 그거 아닙니다. 딜 겁내 좋습니다. 그 다음 퍼펙트 큐브, 두말하면 잔소리죠. 아군 전체를 지켜주는 누나. 지금 피브이피는요 필살기 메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필살기 full up 되신 분들이 이제 종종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필살기 나오면 끝날 때가 있거든요. 그, 그럴 때마다 이 필살기 견제 스킬이 얼마나 중요한지 절감합니다. 그래서 대단하고요. 이렇게 필살기 게이지 한 칸 증가 때문에라도 멀린이 잘 활용 못하는 분들도 넣는 누나죠. 자, 활용처는 피브이피에서 강하고요. 그리고 약간 어려운 퀘스트 깰 때 보스, 핸드릭슨 뭐 이런 필살기 견제하면서 깨야 되는 그런 데서 강합니다. 그러나 아까 반과 마찬가지로 섬멸전에서는 못 쓴다는 건 아닌데 섬멸전에서 그렇게 뛰어난 영웅도 아니죠. 요 정도. S 플러스 삼 위 신캐 릴리아입니다. 저도 지금 릴리아 이제 투자할 겁니다. 아, 제가 아까 릴리아 쓰시는 어떤 랭커분이랑 피브이피를 붙었는데 와우, 좋아요. 릴리아 진짜 좋습니다. 첫 번째 장점, 개성입니다. 피브이피 한정이긴 하지만 피브이피에서 모든 적군 공격력 십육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십육 퍼센트요. 이게 무시하자면 또 무시하는 건데 딱 그 한 방에 킹을 딸 수 있었는데 요, 요 릴리아 때문에 못 딴다든지 이런 게 엄청 큰 변수로 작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릴리아 키워야 되겠다 마음먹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한국, 일본 다 공식 사이트들에서도 상당한 성능을 인증해내고 있습니다. 자, 이 스킬 라실피드. 자, 이거 한 방 딱 꽂아 놓으면요, 공격 능력이 상당히 감소합니다. 상대가 필살기가 딱 나오려고 한다.
걔한테 이거 한번 펴 쏴. 펴 쏘놓으면 상대가 킹이 있어서 할렌가드 못하는 이상 그 다음 필살기가 데미지가 되게 약해. 되게 약해. 그리고 우리가 상대를 한번 세게 때리고 싶다. 그럼 요 스킬 레퀴엠. 자, 이렇게 꾹 한번 눌러줘. 어, 눌러줘. 그러면 받는 피해 증가. 이 다음번에 반이 snatch까지 하고 돌리면 상상합니까? 반뿐만 아니에요. 그 다음 공격들이 하여튼 다 상당히 강하게 꽂힙니다. 필살기 전체기인데다가 필살기 full up을 하기 좀 좋아요. 지금 이벤트 때 풀어가지고 얘 이 코인을 필살기 full up 해가지고 이거 내리 꽂으면 이거 무시 못합니다. 이거 다 터질 수도 있어요. 자, 활용처는요 피브이피 그리고 사냥에서도 잘 쓰입니다. 활용처는 딱 그 정도. 그래서 얘도 S 플러스 tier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S 플러스 tier의 순위는 이게 장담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순위는 그냥 재미로 보시고, 릴리아가 좀 더 대중화가 되면 더 올라갈지도 모른다라는 막연한 생각도 해봤습니다. 참 괜찮더라고요. S 플러스 사 위 리무루 템페스트입니다. 이거 랭크들 많이 쓰세요. 랭크들 진짜 많이 씁니다. 이 사 위로 넣는다는 게 내가 미안해요. 미안할 정도로 많이 쓰시고, 순위에 좀 요거는 순위를 솔직히 못 정하겠어. 진짜 그냥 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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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위, 공동 일 위 했다. <laughs> S 플러스 애들. 장점 하나, 쪽빛꽃. 이게 파열 데미지가 있어서 상대가 보호막이 쳐져 있다거나 아니면 오히려 상대의 반이 지가 강타를 해가지고 버프를 받은 상태야. 그러면 오히려 딜 더 잘 들어갑니다. 두 배, 두 배. 자, 그리고 드롭 디펜. 이성부터 도발을 하죠. 도발을 하는데 자기는 디버프 면역이야. 석화 같은 거 당하지도 않으면서 도발을 해냅니다. 이걸 제대로 쓴 턴은 우리 다른 아군들이 견제를 제대로 못해요. 그게 엄청 큰 영향을 끼칩니다. 필살기도 좋긴 한데 요 정도, 요 정도. 개성도 좋은데요. 얘가 턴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진짜 탄탄한 탱커가 됩니다. 자, 총 오 회 제한인데 턴 시작 시마다 팔 퍼센트씩 방어 관련 능력이 상승하거든요. 오, 팔, 사십, 사십 퍼센트 상승하면 <laughs> 겁내 탄탄합니다. 어, 지금 맞짱으로 한 명씩 다 썰어버린다. 얘. 활용처는 역시나 피브이피고요. 그 다음 이플리트라는 이벤트 섬멸전에서 최고의 딜러입니다. S 플러스 오 위 코인 다이앤입니다. 야, 내 순위 말하면서 순위가 자꾸 내 미안하다. 이 쓰는 사람에 따라서 지금 결투자 일, 이, 삼 위는 다이앤 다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황에 따라 너무 다르기 때문에 순위는 재미로만 들으세요. 저도 다이앤 씁니다. 저도 피브이피에서 다이앤 러쉬록. 이게 볼수록 좋은 스킬이에요. 볼수록. 특히 상대 헬브람 견제에 좋습니다. 복수 헬브람요. 속성 때문에 헬브람한테 딜로 되게 세게 들어가는 데다가 이성부터 만들었으면 공격 스킬 사용 불가능 만들어서 헬브람 카드가 좀 꼬이게 만들어줍니다. 솔직히 그것 때문에 다이앤이 떡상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그라운드 그라디우스. 이거는 파열이 있어가지고 상대가 보호막 치잖아요, 멀린이. 그럼 이걸로 한번 치세요. 데미지 두 배입니다, 전체한테. 자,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다이앤은 필살기가 최대 장점이죠.
이 필살기가 나오는 모습을 보고야 말았다. 보고야 말, 상대가 이걸 쓰는 걸 보고야 말았다. 아, 다 죽을 각오를 해야 됩니다. 다 죽어. 자, 활용처는 피브이피 그리고 사냥 잘합니다. 그라운드 그라디우스 같은 것도 사냥하는데 상당히 좋거든요. 속도가. 이 컨텐츠가 여러분들의 순위를 재밌어 하셔서 그렇게 간 거고, S 플러스는 특히나 공동 일 위로 합시다. 이 다섯 명 전부 다. 제가 얘 다섯 명들을 다이앤 잘 쓰시는 분, 멀린 활용 잘 하시는 분, 반도 지금 요즘 다시 어, 잘 쓰시는 분들, 아까 뭐 릴리아, 리무루 이 잘 쓰시는 분들 다 만나봤거든. 이제 저 하나 다 무서워. 그 쓰시는 분한테 물어봐봐. S 플러스 일 위는 어 다이앤이다. 다들 뭐 이렇게 자기 캐릭터 얘기하죠. 요거는 순위 조금 무시합시다. 그냥 S 플러스 tier들은 내 손에 맞고 내 취향에 맞는 애 골라 담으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S tier 일 위 콜렉터 멀린입니다. 제가 계속 마주치는 랭커분 한 분이 있는데요. 어제도 만났고 오늘도 만났어. 이분이 랭커신데 코인 멀린이 아니라 콜렉터 멀린을 쓰십니다. 이 빙결이요, 내 멀린이 보호막 쳐놨잖아. 보호막하고 상관없이 그냥 빙결 걸어봅니다. 이거는 공격 데미지가 포함된 디버프가 아니잖아요. 그냥, 그냥 빙결 걸려버려요. 보호막 없어지 버리고. 어, 그거 무섭더라. 그 견제. 거의 이제 필살기 싸움, 필살기 눈치 싸움인데 착착 올려요. 와, 그때 내가 야, 저거면 괜찮은데? 나도 좀 키울까 할 정도로 좋아요. 되게 좋습니다. 자, 포이즌 웨이브 개인적으로 약간 아쉽지 않나. 이게 더 셌으면 내가 오금이 저렸을 텐데 그나마 요게 약간 필살기는 코인 멀린이랑 같고요. 활용처는 역시 피브이피 섬멸전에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S tier 이 위 하우저입니다. 인간 종족은 전부 스탯이 팔 퍼센트나 증가하는 좋은 개성을 가지고 있고요. 일 번 스킬 전체기, 이 번 스킬 전체기, 필살기도 전체기. 이 전체기 스킬들로 딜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피브이피에서도 유용하고 사냥에서 특히나 좋고, 그래서 S등급 이 위까지나 했습니다. S등급 삼 위 단장 멜리입니다. 속력 속성을 특히나 잘 저격하는 인챈트 헬블레이즈, 강력한 딜, 상대의 수를 조금 꼬이게 만들 수도 있는 강력한 반격기, 이 정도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챌린저에서도 단장 멜리를 서브에 안 넣고 앞에 바로 빼셔서 쓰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어, 좀 놀랐습니다. 인챈트 헬블레이즈 데미지가 섬뜩하더라고요. 자, 활용처 피브이피 그리고 스토리 밀기에 정말 좋죠. S 사 위 숲킹입니다. 회색 마신 한정으로 최고의 딜러지요. 저거 이십만씩 뜨고 이러잖아. 자, 숲킹이 엄청난 딜을 내는 데에는 한 가지 이해도가 필요한데요. 이 필살기 게이지를 꽉 채운 상태에서 함부로 필살기 쓰지 말고요. 폭딜을 유지해 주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개성에 있습니다. 영웅의 필살기 게이지 한 칸당 치명 확률이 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가득 차면 오십 퍼센트가 추가로 증가입니다. 추가로 치명 그냥 터지는 거야. 그래서 그 상태에서 폭딜 내시고 어, 요번에 이제 끝나겠다 싶을 때 그 필살기 한번 팡 한번 쏴주세요. 활용처가 회색 마신 한정인 것 같습니다. 아, 잠깐, 워낙 딜이 좋은 영웅이라서 좀 어려운 퀘스트도 숲킹으로 넘기곤 한다는군요. 그 정도.
자, 나머지 A tier 영웅들입니다. 마트로나 다이앤 A tier까지 떡상했습니다. 바로 이플리트 섬멸전에서 하열로 이플리트가 항상 보호막이 쳐져 있으니까 두 배 데미지로 때리는 걸로 좋은 딜러로 떠올랐습니다. A tier 이동주점 호크앤 엘리자베스, 미친 돌진 피해 때문이죠. 다른 것도 세지만 왕녀 엘리자베스입니다. 아군 필살기 게이지 채워주는 역할, 특히 숲킹 거 빨리 채워주면 효율이 아주 좋죠. 그리고 디버프 해제하면서 힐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 이 정도. 슬레이더 여전히 좋은 A tier 딜러입니다. 제리코 여전히 좋은 A tier 딜러입니다. 자, 숲 헬브람입니다. 아군 공격 버프 주는 A tier buffer입니다. 자, 다음 반가운 <laughs> 소식입니다. A tier에 올라온, 다시 올라온 마시멜리입니다. 마시멜리 딜이요, 우리 아쉽다고 했잖아. 제대로 세팅된 분한테 안 맞아봐봐. <laughs> 아쉬운지 진짜 진짜 소름 돋았어요. 이거 한 방 때리고 이건지 이건지 모르는데 때리는데 내 킹이 죽더라고요. 제 킹한테 이게 막 근력이잖아, 역속이잖아. 역속인데 딱 두 방만에 내 킹이 죽더라고요. 우와 했어요. 그러나 전체적인 평을 봤을 때는 그래도 A tier 마시멜리입니다. 앞으로 더 떡상할 가능성 있습니다. 다음 물고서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잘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직도. 특히 이 블랙아웃 약점이 있는 전체 공격기, 필살기 감소가 있는 좋은 필살기. 코인고서가 아니었다면 순위가 더 높았을 거예요. 네, 이 정도. 오늘 이렇게 칠월 이십팔일자 새로운 등급표를 살펴봤습니다. 신캐들이 나온 지 며칠 지나서 어느 정도 정돈이 된 정보입니다. 많은 더 변화할 가능성이 있고요. 좀 더 굵직한 변화가 있다 싶을 때는 다시 등급표를 짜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 굿바이.